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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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laughs> 답답해 죽겠네 씨. 실바 할게요. 요즘에 실바 너무 안 한 것 같다. 원래는 아카잠자락을 더 선호하는데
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요즘에 중매덱이 많잖아. 그러니까 야수랑 중매가 괜찮은 것 같아, 개인적으로.
응원하고 있을게요. 아, 다른 분들한테는 비밀이고요.
나쁘지 않아요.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아니, 잘못 만들었어요, 캐릭을. <laughs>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이거 말곤 없나? 아, 없어 보이네. 오히려 페널티를 안고 있죠, 실바가.
만족한 고객,
이렇게 할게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얘는 교환비가 안 나와. <clears throat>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근데 이사짜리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버프를 해주면은 교환비가 좀 나와서. 설마. 에반데. <laughs> 에반데. 이거에 지네. 너무 못 싸웠다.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만족한 고객, 또 생겨.
웬만해선 이기는데 졌단 말이야.
이대로 계속 가시죠.
제루스 고르고 또 뭐, 뭐 있는 거 아니야? 어. 제루스 아직 내진 않았다. <laughs> 다행이다.
아직 내진 않았네요. 다행히도. 기다리고 있나봐. 참고 있나봐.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레벨업은 무조건 할 건데 랩터 페어냐 아니면은 화강, 화강이 고르느냐, 그 둘 중 하나예요. 화강이 고르자. 랩터 페어가 은근히 함정이야. 근데 구려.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할게요. 어떻게 육육이야? 아, 합쳤구나. 아. 야, 나름 잘 싸웠다. 나름 잘 싸웠어요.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음. 얘는 효율 안 나오는데 지금. 어. 카드가 두 개 왜 이렇게 탐나냐? 너무 탐나서 안 되겠어. <clears throat> 레벨업하고 카드가 살게요. 잘 싸웠다. 피조물이 두 개네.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야, 이거 뱅크리면 카드가한테 버프 줬는데 카드가한테 버프를 못 주네. <clears throat> 뭔가 열받는다. <laughs> 계열받는다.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달나라를 위해.
<clears throat> 카드가 두 개는 할만한 것 같아. 두 개 같이 나왔어. 같이 나왔으면은. 어, 좋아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 괜찮아. 아, 이거 좋아요. 그러니까 이 패치 전에는 안 좋았지. 악마가 너무 많아서 안 좋았지.
고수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근데 지금은 할만하지 않나? 지금은 괜찮지 않나? 아, 알까지 좋습니다. 아, 실바 영능 활용 되죠? 그리고 어, 진짜 욕심은 이건데.
우린 하나가 되어야
어허, 어, 벌써부터 각이 시게 나왔네. <laughs> 어, 뭐야, 리븐대와. 아, 씨. 왜 나야? 아, 모르는 찍다, 근데. 카드가 하나 죽었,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길 수 있어. 괜찮아. 어. 얘가, 얘가 너무, 너무 약하다. 내가, 얘가 너무 약해. 그래서 이겼네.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 이거 버프 주고 싶어, 이렇게. 레벨업은 조금 미룰게요. 레벨업은 조금 미루고, 아르거스를 좀 찾자. 어. 이거 필요 없죠, 이거? <clears throat> 아, 좀.
아, 좀, 아, 좀, 뭐, 아, 뭐, 좀 아르거스 이런 거 안 나오나? 공폭불. 완전 날먹 그 자체. <clears throat> 아, 근데 안 뒤진다, 이거. 쳐줘야 돼. 얘가, 얘가 쳐줘야 돼. <clears throat> 얘가 쳐줘야 돼. 쳐줘. 쳐줘. <laughs> 오, 대박. <clears throat> 대박 사건. <laughs> 카드가 좋습니다, 여러분들. 업. 음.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카드가 무시하지 마세요. 업. 아, 근데 이거 아. 이렇게 할까? 뭐 여기면 어차피 죽으니까. 여기다 둡시다. <clears throat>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아, 히드라 좋아요. 히드라 때문에 무조건 죽겠죠? 애지간해서. 아, 좋아요. <clears throat> 잘 바꿨다. <laughs> 아, 이거는 배치가 정말 좋았죠. 뭐. <clears throat> 아, 편안하다. 실바가 좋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아르거스 제자 하나만 나와줘. 그냥 아르거스 하나만 좀 안 되냐? 대박. 대박 상점. <clears throat> 음, 잠그는 게 낫겠죠. 그리고 나 얘 황카 안 볼 건데. 어차피 카드가라, 카드가 올인이라 얘 황카 안 봐도 돼. 리븐데어가 필요 없는 그거라 얘로 가자. 얘는 좀 의미, 의미 있는 것 같아.
내 방패는 아르거스!
이렇게 하고 제접을 할게요. K 죽어있니? 아, 졌네? 존나게 세게 졌네. 괜찮아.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토큰 더 안 나오나? 아르거스 나온 상태에서 할게요. 근데 세 개밖에 못 보면은 별로 안 좋은데. 하나 더 나오나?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이게 어차피 이게 그걸 안 되는구나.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좋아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
빨리 빨리. 시간 없어.
이야, 다들 긴장하겠는데요.
이거 마지막 할게요. 시간 없어. 마지막 하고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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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laughs> 답답해 죽겠네 씨.
침착하게.
아, 뭔가 마음에 안 든다. <laughs> 아니, 뭔가 마음에 안 드네. 이론상 다 이길 수 있죠. 뭐 피지컬이 좋으시다면은 할 수도 있는데 웬만해선 못해. 애니메이션이 너무 길어서. <clears throat> 저도 조금 망했어요. 이게 황카가 안 떠서. 아, 다 죽었다.
좋다, 좋다. <clears throat> 여기서 왼쪽을 쳐줘야 비기는구나. 병신. <laughs> 아니, 꾸역꾸역 진다. 이걸 꾸역꾸역 지네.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아, 황카가 안 나와. 카드가 좀 찾아볼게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우린 하나가 되어야 한다. 연합하라! 달나라를 위해!
방울뱀. 칸고를.
침착하게.
<clears throat> 아, 토큰 좀 찾아보다가 할걸. 아, 약간 아깝네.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아, 뭔가 아깝다. <laughs> 아, 아쉽네요. 아, 생각을 좀 못했다. 토큰을 좀 찾아보고 그 다음에 할걸. 음,
안전제한 작동 정지. 수확 서버 가동.
얘까지 버리는 카드. 아, 얘까지 버리는 카드.
내 방패는 아르거스!
아, 사노킨 했어야 됐는데. 너무 트롤이다, 방울뱀. 아, 절단기 황금이 좀 좋았는데. 아쉽네요. 아, 얘, 얘 못 이길 텐데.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얘 못 이길 텐데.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해서 얘가 더 나오게끔.
할 게 없죠. 레벨업을 하고 대충 아무거나 사서 카드가 버프나 주죠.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clears throat> 근데 유튜브에 아마 올릴 수도 있어. 이거는 유튜브에 올릴 수도? 근데 진 거 같아. 아, 이거 너무 세다. 애지간해서 져. <clears throat> 아쉽다.